아, 부처님 오신 날을 맞이해서 어, 불경을 한번 간략하게 보도록 하겠습니다. 신초, 좀 단어가 어, 좀 애매한데 음, 귀신을 뽑을 초? 불러들인다? 뭐 그렇게 봐야 되나요? 불설 천지 팔량 신주경으로 되어 있습니다. 불설 어, 천지 팔량 경야라 이렇게 되어 있고 삼장법사 의정봉이라고 되어 있는데 어, 제가 이제 보려고 하는 부분들은 이렇게 어, 네 글자로 되어 있는 서로의 이제 반대되는 그러한 뜻이 들어있는 단어를 좀 보려고 하는데 그에 앞서 앞에 있는 이러한 전문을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불경이니까 좀 못 알아듣는 것도 있고 좀 음, 그럴 수 있는데 한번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어, 이와 같이 한때에 부처님이 부처님의 도움이 있었다는 말을 들었느냐? 달마성의 요각, 그러니까 외곽의 어느 집 가운데 십방, 그러니까 사방, 팔방, 음, 상하해서 이제 십방. 불교에서 이제 많이 쓰는 단어이죠. 어, 십방이 서로 따라 사상 유효하고, 사상은 이제 건곤, 감리, 이제 주역에 나오는 그러한 길을 뜻하는 거죠. 어, 십방에 그러니까 서로 따라서 사상, 사기가 둘러싸서 이때에 무애, 뭐 꺼릴 것 없는 보살이 어, 대중 어, 가운데에 있었는데 즉시 따라 앉았다 일어났다 부처님을 향해 합장을 하고 부처님에게 고백을 하면 세존이 말씀을 하셨으니 이러한 여염집, 일반 백성의 집에 부재 떠돌아 떠돌고 있고 끌어서 중생들에게 체대, 서로 이제 교대해서 상생하게 하니 시작도 없이 이미 와 있고 서로 이어 끊어지지 않는구나 라고 이렇게 불경에 되어 있습니다. 여기 이제 사자로 되어 있는 네 글자로 되어 있는 걸 읽어보면 유식자는 적고 무지자는 많고 염불하는 자는 적고 귀신을 구하는 자는 많고 계율을 지키는 자는 적고 파괴자는 많고 정진하는 자는 적고 게으른 자는 많고 지혜로운 자는 적고 어, 어리석은 자는 많고 장수하는 자는 적고 단명자는 많고 선정, 그러니까 선을 바로 하는 자는 적고 어지러운 자는 많고 부귀한 자는 적고 어, 탐하는 자는, 탐욕하는 자는 많고 온유한 자는 적고 거친 자는 많고 어, 흥성하는 자는 적고 강독하는 자, 그러니까 외로운 자는 많고 정직한 자는 적고 어, 왜곡, 그러니까 왜곡된 자는 많고 정신하는 자, 청신, 삼가고 맑은 자는 적고 탐하고 탁한 자는 많고 보시하는 자는 적고 인색한 자는 많고 신실한 자는 적고 허망한 자는 많다. 이렇게 불경이 되어 있네요. 어, 세속에 천박하고 관법에 다독하고 부역에 번중하게 이른다. 백성들이 군고 궁색하고 고생스럽고 뭐 이제 이렇게 나가는데, 좀 이렇게 이제 반대되는 단어로서 이렇게 불경을 표현을 했는데, 좀 불경이라기보다는 좀 유학적인 그런 단어들이 좀 있는 것 같아요. 그래서 좀 색, 아주 낯설지는 않은데 뭐 나름 삼장법사, 자세히는 모르겠지만 좀 많이 들어본 그러한 법사의 그러한 법문이라고 해야 되나요? 이렇게 이제 있고, 나름대로 글씨가 크기도 하고 읽기가, 읽기가, 읽기가 좀 편하고 정성스럽게 쓴 것 같아요. 그런데 이제 아무래도 이제 돈이 그렇게 없어서 그런지 몰라도 책을 그냥 허술하게 엮어낸 그러한 책입니다.
이렇게 이제 마지막에 되어 있고, 아무래도 이제 필사본들은 끝에 가면 좀 이제 정성이 좀 떨어져서 이렇게 이제 흘려 쓰는 경우가 좀 많은 것들이 이 필사본의 특징입니다. 이렇게 어, 부처님이 오신 날을 맞이해서 불경을 한번 어, 삼장법사의 불경을 한번 이렇게 읽어 보았습니다.